안녕하세요. 고이드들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벤츠 G63A m g 입니다 2021년식이며 19,000km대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썬노프입니다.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은입니다. 전동사이드 스텝이 적용되었습니다. 실내 살펴보겠습니다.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입니다. 핸들입니다. 헤드시프트와 크루즈 컨트롤, 열선 핸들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9,631km입니다. 센터페시아입니다 후방 카메라와 어라운드 뷰, 전방 카메라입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고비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